네, 안녕하세요. 와니머니 하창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이넥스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이넥스가 조금 이 CMO 관련된 부분에서 기대감이 있는 회사인데, 어, 최근에 이제 고점에서 좀 눌리면서 어, 좀 패대기를 좀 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라인 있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휴젤에서 정말 많이 봤던 패턴이에요. 근데 사실 얘가 원래 이렇게까지 눌릴 자리는 원래 아니었거든요. 원래는 이제 여기 라인 도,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물론 여기에서 이제 고점에서 한번 눌렸고, 원래 이 중요한 라인을 돌파를 해야 되는데, 거래량 동반해서 돌파를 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줄었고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이 위, 이 윗꼬리가 요, 요거랑은 조금 같은 위치에 도달이 된 부분. 근데 이게 사실 그 다음 거래일에 충분히 양봉 캔들로 잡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어, 차트였는데, 물론 이게 이제 휴젤 차트로 보면은 어, 조금 위험한 자리긴 해요. 근데 그 휴젤은 아예 이렇게 올라가다가 고가에서 이렇게 나오는 부분도 있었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나오면 한 번 정도는 우리가 의심을 해야 되는 봉이라는 거는 우리가 휴젤 차트에서 굉장히 많이 봤잖아요. 뭐 한번 뭐 이 바이넥스 보시는 분들은 또 잘 못 보셨을 테니까 말씀을 좀 드리면은, 뭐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그 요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봉들 나오고 나서부터 좀 주가에 많은 좀 변동이 있었잖아요. 요런 거 보시면 한번 눌렸다 가는 거 있죠. 어, 요 봉 패턴이 있어요. 요 봉 패턴이 요, 요럴 때도 마찬가지고 한 번씩 눌렸다 가는 봉 패턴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런 것들 보시면은 결국엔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죠. 그러니까 약간 좀 피곤한 봉인 거는 맞아요. 근데 사실 지수만 안 빠졌으면 지금 이제 호재가 어쨌든 있었잖아요. CMO 관련된 부분에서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이렇게까지 크게 눌릴 정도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원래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힘들게 박스에서 어 이제 거래량 모아가고 윗꼬리 하던 이 라인 부분을 한 방에 올라갔다가 이제 단박에 지수 빨아, 빠지면서 좀 박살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게 보시면 외국인 비중이 많은 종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외국인이 많이 매도를 쳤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이 지금 시장이 보세요. 얘네들이 까고 싶어서 깐 건 아니에요. 보세요. 이날 올릴 때, 이날 올릴 때 외국인들이랑 기관이 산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해외에서 그 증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집어 던지는 거죠. 왜? 불안하니까. 어, 얘네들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어, 해외에서 지금 증시가 만만치 않으니까 어 이거 뭐야? 지금 돈 빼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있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이 좀 중요한 종목군들 같은 경우 조심해보자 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외국인 수급들이 좀 들어왔고, 그거에 따라서 좀 정리가 좀 된 것 같아요. 얘네 여기서 샀으니까 이 부분은 지금 손절 때린 거예요. 손절 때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물량을 개인들이 좀 받아줬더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빠진 게 이제 개인의 이제 물량이 조금 영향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어, 이 종목에 여러분들 모멘텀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CMO 관련된 종목군들이 왜 기대가 되나요? 여러분들 바이넥스 우리 종목 그거 해서 아시겠지만 미생물 관련된 그 부분에서 할 수 있는 회사가 몇 군데 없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관련된 이 씨엠오가 들어오면은 분명 바이넥스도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종목은 사실 단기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이제 약간 좀 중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물론 여기서 박스, 박스에서 이제 한번 돌파 시도하는 요런 라인까지 보고 그냥 끊으실 거면은 단타로 치셔도 상관이 없는데, 요거 뚫는 거 보고 여기 윗라인 때까지 보는 거 있잖아요. 적어도 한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를 보시고 애초에 여기 이만 원대 중반에서 매수를 하신 거라면은 어, 이 정도 상승을 보시고 접근을 하신 거라면 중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CMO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금 눌리고는 있지만 그 우리 올해에, 올해 기대되는 거는 씨엠오랑 그 다음에 이 바이오시밀러 관련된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 요인들이 많이 있고, 어, 최근에 이제 그 정부와 모더나 코로나 백신 기술 협력 CMO 수혜로 기대가 되고 있는 거랑, 어, 지씨 녹십자랑 바이넥스 위탁생산 엠오유 맺은 거랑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코로나에 대한 코로나에 대한 이런 CMO 낙수 효과가 기대가 되는 건데, 요거 기사 보시면 요거 이제 며칠 전 기사긴 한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코로나뿐만이 아니에요. CMO 관련된 부분에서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CMO 관련된 부분에서 좀 기대가 되는데, 어, 지금 뭐 에스케이바이오센스, 에, 바이오사이언스랑 그 다음에 이, 이제 뭐 요런 바이넥스나 요런 종목군들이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기대가 된다라는 얘기들을 어, 할 수 있어요. 뭐 또 원액 같은 경우는 또 원액 같은 거를 또 생산할 수 있는 게 바이넥스다 보니까 어, 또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특징주 이렇게 보시면은 이 이제 CMO 기술 수혜로 주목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리보핵산 관련된 부분들을 어, 하는 그런 부분들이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술력이 있는 회사예요. 기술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관련된 부분에서 뭐 기대가 된다, 이제 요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어 이런 부분에서 이제 어쨌든 간에 영향이 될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 요거, 그쵸? 이, 이 상황이 될 거고, 이게 결과적으로 진행될 이슈라는 거죠. 근데 이 바이넥스가 과연 이 관련된 부분만 씨엠오를 받을 것이냐? 그건 아닐 거잖아요. 앞으로 그 기대가 되고 있는 거 많아요. 우리가 바이넥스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그 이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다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관련된 부분들에서 관심도가 굉장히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박스권, 어, 만약에 박스권으로 가고 있는데 돌파 시도를 했는데 눌렸어요. 그러면은 중간으로 자르셔가지고 이 밑에선 다시 담으시는 부분을 해야 돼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다시 담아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거를 노리시는 방향으로 어, 접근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단기적인 하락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일단 지수 하락으로 같이 빠진 거기 때문에 지수만 반등이 나오면 다시 금방 이거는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주봉상으로도 봤을 때 지금 아직까지 이, 어, 장기선이랑 좀 이격이 있는 상황이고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요 박스권 돌파해서 움직이면은 강하게 쏠 수가 있는 상황이고, 이 박스권 흐름이 벌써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시간이 좀 흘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자리를 자꾸 움직일 가능성이 큰데, 이게 만약에 이슈가 없으면은 그러겠지만 이슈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만 삼천오백 원 라인을 어, 강하게 깨면은 요때는 우리가 한번 대응 전략을 좀 강하게 세워야 되겠지만, 이 라인이 이탈이 안 된다고 했을 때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 흘러가는 대로 일단 좀 두시면은 알아서 좀 시장이 흔들리거나 할 때 조금 출렁출렁 거리고, 결과적으로는 이런 CMO 관련된 부분들이 부각이 되면은 어, 가치가 상승이 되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이 사실 한번 또 시세를 받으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가네요. 보세요. 한번 올라갔다가 좀 눌리다가 올라가는데 보통 두 배씩 뛰잖아요. 그러니까 바이오를 하는 이유가 사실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최근 석 달 정도로 봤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라인 깨지만 않으면 상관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박스권으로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를 어 이제 접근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특히나 아랫라인에서 접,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라인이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만약에 깨더라도 사실 그 밑라인까지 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CMO 관련된 부분에 대한 기대감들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단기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조금 이 관련된 모멘텀이 실제로 오픈이 되고 반영이 되는 거를 조금 보실 필요는 어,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날에 이 고점을 갱신을 해서 해 놓았기 때문에 고점 갱신을 못했으면 또 조금 피곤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 캔들 자체, 캔들 자체도 높게 끝났고 윗꼬리 자체도 한 단계 조금 더 높은 상태에서 끝났기 때문에 다음에 올라갈 땐 대신에 거래량은 좀 붙어줘야 돼요. 거래량이 조금 아쉬웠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 더 붙는 거를 좀 보시면서 어, 바라볼 필요성은 좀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MO 관련된 부분들은 결과적으로 낙수효과나 이런 것들이 어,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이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코로나 확, 코로나로만 보더라도 일억 명이 넘었잖아요. 일억 명이 넘었고 누적, 누적이 일억 명이 넘었고 지금 오늘도 육십만이 늘었어요. 그래서 뭐 미국 십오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좀 이렇게 많이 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장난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치료제나 백신 하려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고, 우리나라가 CMO 생산 캐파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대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바도 많이 주가가 오른 것처럼 바이넥스도 분명 그런 부분에서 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조금 지켜보실 필요성은 어, 있겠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중요한 이만 삼천 여기 라인만 이탈 안 되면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박스권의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요 중간 부분 잘라서 하단 부분에서는 특히나 이 바닥 다지는지 보시고 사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내려오더라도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물량 모아간다라는 그런 어, 생각으로 좀 접근을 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내리고 있어 바로 하시기보다는 어, 다음 거래를 한번 충분히 보시고, 어, 또 월 말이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어, 물량 모아가지고 이 이슈가 터지는 걸 좀 보시면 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 바이넥스만 떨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뭐 보시면은 거의 다 떨어졌어요. 상승 종목이 코스피 코스닥 합해가지고 어, 삼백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천구백 개가 떨어졌어요. 바이넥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게 좀 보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슈랑 모멘텀은 항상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어, 영상 마무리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